교통체증 속에서 이동하기 얼마나 어려운지 잘 아시죠? 매일 출퇴근할 때마다 시간을 허비하고 더 나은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게 됩니다. 특히 장거리 이동 시마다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하는 게 여간 번거로운 일이 아닙니다. 이런 불편함으로 인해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고 대중교통에 의존하는 것이 더 이상 싫어지곤 합니다. 바로 그런 고민을 해결해주는 초경량 휴대용 접이식 전기 스쿠터가 등장했습니다. 이 제품은 알루미늄, 마그네슘 프레임으로 설계되어 이동이 편리하며 무게가 가벼워 누구나 손쉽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리튬 배터리를 장착해 최대 이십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보통의 스쿠터와 비교해도 접는데 시간이 거의 걸리지 않아 이동 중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것도 시속 육 킬로미터의 속도로 빠르게 움직일 수 있으니 시간 절약에 효과적입니다. 해외 평점에서 높은 평균 점수를 기록하며 재구매율도 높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스쿠터 덕분에 교통체증에 대한 스트레스가 줄었다 라는 후기를 남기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직접 사용해본 후기를 통해 신뢰도를 쌓아가고 있습니다. 일상 속 불편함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이 스쿠터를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제는 대중교통에 의존하지 않고 원하는 곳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습니다.